안녕하세요. 오늘 뜻깊은 2022 한글대학 첫 졸업장 수여식 사회를 맡은 김선복입니다. 먼저 지난 연말에 2021 논산시 한글대학 101장 대회에서 수상하신 학습자에 대한 시상식이 있겠습니다. 김양순, 전대연 어르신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상장, 글비상, 연무 고내윤리 한글대학 김양순. 김양순 어머님께서는 2021 논산시 한글대학 101장 17 부문에서 참가해 동고동락 안에서 함께하는 배움의 즐거움과 진솔한 삶의 모습을 따뜻한 작품에 담아 많은 사람에게 감동과 희망을 주셨기에 이 상을 드립니다. 2021 12월 30일 논산시장. 상장, 글비상, 연무 고내용리 한글대학 전재연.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내려오고요.
네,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졸업장 전수입니다. 졸업장, 연무 고내윤리 한글대학 김양순. 귀하께서는 배움에 대한 열의와 성실한 자세로 찾아가는 어르신 한글대학 영역 초등학력 6개년의 교육과정을 수료하였으므로 이 졸업장을 수여합니다. 2022 1월 14일 논산시장 한글대학 총장. 졸업장, 연무 고내윤리 한글대학 박정선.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졸업장, 연무 고내윤리 한글대학 전재연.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연무 고내윤리 한글대학 최매화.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한 옆에 두시고.
네.
졸업장, 연무 고내윤리 한글대학 최정사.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어요. 고맙습니다.
우리 어머니들 한번 잘했다. 그리고 이제 나한테 잘했다 해야죠. 자, V. 다 같이 V. 자, 나 잘했다. 너 잘했다. 그거예요. 나 잘했다. 자, 여러분들에게 엄청난 배신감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지금까지 찍은 사진 중에서 제 한 좋은 거 한 장만 나와요. <laughs> 그러니까 지금 잘하셔야 돼. <laughs> 자, 여기 보시고요. 자, 그대로 찍겠습니다. 자, 여기 보세요.
열심히 하여튼 뒷받침할 거예요. 네. 좀 아시고 고맙습니다.
우리 선생님 한 말씀 하세요.
예, 조금 이따가.
아니요, 기다려주세요.
우리 정대부 이장님.
이장.
역시 선생님 사랑은 학생입니다.
우선 이 자리를 마련해 주신 우리 읍장님 그리고 관계자분들에게 감사드려요. 그리고 우리 학생들에게 축하드리고 오래오래 건강하게 사세요. 열매는
고맙습니다.
대학교 졸업을 진짜로 축하드리고 항상 마을 주민으로서 이장이 감사드리고 그래요. 건강하세요.
우리 김 회장님.
네, 김명인 부회장님.
우리 고내역동은요, 저기 영무 마을 중에서도 주민이 많이 살아요. 다른 동네보다 빈집도 별로 없고 그런데 우리 저기 분양 회원 우리 학생들께서 언제든지 동네 무슨 일을 하면 협조도 많이 해주시고 그런데 한글대학교를 다니셔갖고 더 이제 많은 협조도 해주실 것 같고 많이 많이 건강하시고 우리 주민 여러분 다 모두 협력할 수 있게끔 우리 이렇게 어르신들이 많이 도와주셔야 우리 마을이 더 빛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많이 많이 사랑합니다.
오늘 우리 한글대학 첫 졸업을 축하드립니다.
여기 보시고, 여기 보시고 동고강가.
동고동락, 동고동락.
역시.